변비를 한방에 해결하는 이것. 스리랑카 원주민들 사이에서 유래된 베리베리는 각기병을 뜻하는데 그 원래의 의미는 나는 할 수 없어, 나는 할 수 없어 였다고 합니다. 이 단어는 비타민 비원의 결핍으로 신체의 여러 기능이 저하되어 몸이 매우 약해졌기 때문에 생긴 각기병의 이름인데 의학계에서 공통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흔히 비타민 비원을 티아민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비원은 체내에서 구 일에서 십팔 일이면 반감기를 맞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섭취해야 하는 영양소입니다. 과다하게 섭취하더라도 소변으로 배출되기 때문에 많은 양을 섭취했다고 부담을 가질 필요도 없습니다. 비타민 비원은 탄수화물과 분자상 아미노산, 아미노산은 류신, 이소신류, 발린 그 세 가지 아미노산을 이야기합니다. 의 대사에 필요하며 신체의 에너지 생성에 꼭 필요한 영양소이기도 합니다. 체내에서 비타민 비원이 부족할 경우 초기에는 증상이 뚜렷하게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잘 모르고 넘어가기 쉽습니다. 비원은 인체에 에너지를 공급하는 열량 대사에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어서 인체 내의 모든 세포가 필요로 하는 에너지를 생성시키기 위해서도 반드시 필요한 영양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비원의 결핍은 다른 영양소와는 달리 신체의 모든 기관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특히 신경계와 피부, 소화기관은 비원의 결핍에 매우 민감합니다. 그 이유는 신경세포는 유난히 에너지를 많이 사용하는 기관이며 피부세포도 빠르게 교체되기 때문에 적지 않은 열량이 필요한 까닭입니다. 이런 이유로 비원의 결핍증은 대부분 신경계, 소화기계, 피부 증상 등과 관련이 있습니다. 비원의 결핍 증상은 식욕부진, 체중 감소, 무기력증과 정신적 증세, 과민성 근육무력증, 심장비대 등의 심혈관계 증세를 수반하고 각기병을 일으킵니다. 습성 각기병, wet beriberi라고 합니다. 은 말초신경장애 외에 심장비대, 충혈성 심장병, 부종 등이 나타납니다. 건성각기병, 드라이 베리베리라고 이야기하지요. 건성각기병은 말초신경장애 외에 극심한 근육의 위축이 나타나게 됩니다. 비원의 결핍증은 주로 과다한 음주 습관을 가진 사람들에게서 많이 발생합니다.
구토와 무감각, 불안, 초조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 급성 신부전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비타민 비원의 필요량은 남성의 경우 하루 일 밀리그램, 여성은 영 점 구 밀리그램이지만 음주 습관을 가진 사람이나 정신적으로 두뇌를 많이 사용하는 분들은 더 많은 양을 필요로 합니다. 비타민 비원의 효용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오백여 년 전인 천사백구십이 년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했던 그 시기에 장거리 항해에 나섰던 선원들이 지쳤을 때는 보리를 갈아서 만든 죽이나 빵을 먹었다고 합니다. 그것은 장기간 비타민 비원을 섭취하지 못한 선원들이 각기병에 걸리는 것을 예방하는 차원이었는데, 보리에 비타민 비원이 많이 함유된 것을 체험적으로 알고 있었기 때문으로 여겨집니다. 현대인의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가 많지만 꼭 챙겨야 할 성분이 비타민 비원입니다. 감당할래 하루분에는 비타민 비원이 인체가 필요한 양의 약 칠십 퍼센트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감당할래에는 비타민 A나 C 등 비타민 외에도 혈액 생성에 필요한 성분이 하루 소요량의 백 퍼센트, 셀레늄이 백십 퍼센트, 폴리페놀 백사십 퍼센트를 비롯하여 마그네슘, 칼슘, 칼륨, 아연 등 미네랄도 놀랄 만큼 함유되어 있습니다. 감당할래를 드신 분들께서 피부가 환하게 밝아졌다는 기쁜 소식을 주시고 당뇨병의 직접적인 수치인 혈당 수치가 현저하게 개선되었다는 말씀을 전해올 때마다 황금손은 개발자로서의 자긍심을 느낍니다. 감당할래는 인류의 공적인 변비를 쉽게 해결한다는 소문이 나면서 순식간에 화제를 모으고 있기도 합니다. 황금손은 감당할래를 개발함으로써 저출산으로 위기에 처한 대한민국을 출산강국으로 거듭나게 하겠다는 야무진 꿈을 실현시키는데 한 발짝 더 가까이 다가서게 되었습니다. 글을 쓰는 지금 시간이 새벽 두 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봄의 문턱에 들어선다는 입춘이 이틀이나 지났습니다. 추위가 기승을 부리는 이월 초순의 일요일 새벽도 황금손이 먼저 깨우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